안녕하세요. 꽃동산 다육입니다. 꽃동산 다육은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1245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문 판매도 가능하니까요. 예, 오셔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신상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이 아이 한번 천천히 예, 볼까요? 요 아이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예, 요 아이는 파차이예요. 요 아이가 지금 10cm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3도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오, 진짜 예뻐요. 요 아이 3도로 다 되어 있는데 색감이 정말 진짜 예뻐요. 요 아이 오늘 10,000원씩 보내드려요. 와, 정말 예쁜 파차이 10,000원입니다. 다음은 와, 이 아이 너무 예뻐요. 완전 불났어요. 불났어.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어떻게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는지. 이 아이는 핑크 폴로라거든요. 핑크 폴로라 3도 군생인데 이 아이는 오늘 10,000원씩이에요. 사이즈도 예, 괜찮아요. 근데 물이 너무 잘 들어갖고 제가 또 갖고 왔거든요. 있는데 또 갖고 왔어요. 너무 예뻐갖고 이 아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정말 예쁜 핑크 폴로라 이 아이 오늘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오, 너무 예쁘다. 다음은 요미요미 외두예요. 이 아이도 요미요미인데 색감이 정말 예쁘죠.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이 아이가 8cm 포트인데 아주 넘쳐갖고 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오늘 요미요미 오늘 특가 3,000원씩 드려요. 와, 이 아이 한 3포트 정도 합식하면 엄청 예쁠 것 같죠? 이 아이 요미요미 3,000원이었습니다. 아, 요번에 보실 아이는 아리엘이에요. 아리엘이 이게 핑크핑크하게 지금 물이 예쁘게 들고 있는데 이 아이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10cm 포트 같은데 예, 가득 차갖고요. 이 아이가 이게 4,000원씩이에요. 오늘 너무 괜찮죠? 이 아이 4,000원씩 아리엘. 이 아이 이런 기회에 몇 개씩 사서 한번 합식 한번 해보세요. 너무 괜찮을 거예요. 이 아이 아리엘이었습니다. 다음은 보라카이. 와, 이 보라카이 보이시죠? 어머, 색감 너무 예쁘다 얘도. 그쵸? 보라카이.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머, 이건 쌍두로 분지 중이죠? 대부분 쌍두로 분지 중인 게 많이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그죠? 이 아이 오늘 보라카이 오늘 4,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원종 라라예요. 이거 아주 자구가 막 그냥 바글바글하니 너무 이쁘죠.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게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원종 라라, 오늘 이 아이도 8cm 포트에 있는데 이렇게 자구가 아주 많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들고 있는 이 아이 원종 라라 오늘 6,000원에 보내드려요. 아우, 너무 괜찮죠. 6,000원이면, 아니 이 아이가 화분이 작아서 그렇지 큰 화분으로 이식하면 아우 가격이 쏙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아이 이식 전인 원종 라라 오늘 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멀로 외두예요. 이 아이는 같은 이 아이도 사이즈 큰 포트에 있고요. 이 아이는 외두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오늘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너무 좋죠. 이 아이도 완전 묵둥이고 이 아이는 오늘 3,000원씩 보내드려요. 외두 3,000원씩 보내드리는 이 멀로 너무 이쁩니다. 다음은 인기가 아주 좋은 이 아이 멀로예요. 멀로 이 아이는 포트 사이즈가 조금 큰 거예요. 이 아이는 오늘 쌍두로 되어 있는데 요거 오늘 4,000원씩이에요. 이 아이 4,000원씩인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묵둥이에요. 이 아이 묵둥이 멀로 쌍두 오늘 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이 아이는 레드딥스라는 아이거든요. 레드딥스인데 가운데 적심을 해갖고 이렇게 애기들이 그냥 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이 아이도 오늘 4,000원씩이에요. 어머, 괜찮죠. 이 아이 한번 이렇게 보실까요? 이렇게 이런 거는 좀 3도? 예, 3도로 되어 있고, 뭐, 예, 이것도 두수가 뭐 많이 있는 것도 있고 한데 얘도 랜덤이거든요. 예, 최하 3두니까 이 아이 괜찮을 거예요. 3도로 되어 있는 레드 딥스 군생 오늘 4,000원입니다. 다음은 이 아이는 덕양 갈매기 염자 종류죠. 이 아이 색깔이 엄청 예쁘게 들었네요. 정말 예쁘네. 이 아이는 오늘 4,000원씩 보내드리거든요. 이게 8cm 포트인데 이게 색감이 물이 잘 들어서 너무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완전 무지개 색으로. 이 아이 덕양 갈매기 얘는 키로 자라는 아이라 조금 롱분에 심는 게 적합할 것 같아요. 이 아이 덕양 갈매기 오늘 4,000원입니다. 다음은 블링크스 블루. 이 아이도 백봉감이 있는 아이고 약간 백봉하고도 좀 닮은 것 같죠? 이 아이 블링크스 블루 이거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8cm 포트인데요. 넘쳐갖고 한 12cm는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엄청 좋은 블링크스 블루 이 아이 오늘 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리도트예요. 이 아이는 페리도트인데 엄청 무거웠고요. 목대가 정말 단단하고 웬만해서 잘 안 부러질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한 이렇게 자구가 뭐 4개 정도 있는 아이도 있고 뭐 5개짜리도 있고 6개 좀 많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아이는 오늘 랜덤이고요. 오늘 5,000원씩 보내드려요. 이 아이도 한 3포트 정도 합식하면 굉장히 풍성하더라고요. 이 아이 페리도트였습니다. 다음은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이 아이 아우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오늘 4,000원씩인데 이 아이가 군생도 있고요. 이게 외두도 있는데 외두는 좀 얼굴이 커요. 이렇게 외두는 이렇게 얼굴이 커서 참 예뻐요. 이 아이 이렇게 군생도 한번 볼까요? 군생은 이렇게 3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도 있고 어쨌든 오늘 이거 랜덤으로 가니까요. 어떤 걸 받으셔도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색감이 너무 예쁜 웨스트 레인보우 오늘 4,000원입니다. 다음은 엘샤 요거 대품이에요. 엘샤 요 아이는 포트 사이즈는 14cm 포트에 이렇게 차고 넘쳤죠. 요 아이 아직 물은 조금 덜 들었는데 굉장히 예, 자구가 많고 좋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오늘 16,000원씩, 16,000원이면 괜찮죠. 요 아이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잘생겼어요. 색감만 들으면 아주 좋은 엘샤 오늘 요 아이 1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요 아이는 블랙 하마스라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뭐 군생도 있고 여기도 외두도 이렇게 섞여 있어요. 요 아이도 거의 군생이 많긴 하지만 요 아이가 오늘 10,000원씩이에요. 블랙 하마스. 요 아이도 처음 입고 됐는데 얘가 색감이 얘도 백분감이 아주 좋고 라인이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 일단은 이거 군생으로 되어진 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외두는 이렇게 생겼어요. 외두는 사이즈가 크고 예, 반듯하니 예쁘죠? 요 아이 블랙 하마스 오늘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펜타드럼 금무지 군생이에요. 요 아이 적심 군생이긴 하지만요. 요 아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좀 금이 이렇게 있죠. 이게 금무지로 나와서 그런지 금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금이 아니어도 얘는 핑크핑크하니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요 아이 오늘 펜타드럼 금무지 오늘 이거 4,000원씩 보내드려요. 묵둥이라 한 두 푸트 정도 합식하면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 펜타드럼 금무지였습니다.
다음은 독일 샴페인 군생이에요. 요 아이 지난번에 독일 샴페인 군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으로 다 완판되고 이게 재입고된 거거든요. 오늘 요 아이 12,000원이에요. 3두. 기본 3두 군생이고요. 뭐 3, 4두, 5두짜리도 있는데 일단 요 아이는 랜덤으로 가요. 요 아이 이렇게, 요 아이는 좀 얼굴이 작은 대신 두수가 한 5두 정도, 6두네요. 6두. 6두 정도 되는 아이도 있고 기본 3두예요. 요 아이 오늘 랜덤으로 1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야, 이번에 보실 아이는 수에노예요. 와, 수에노가 지난번도 예, 이게 판매를 해서 다 나가고 다시 입고가 됐는데 물이 더 잘 들은 것 같아요. 이 아이 2두로 되어 있거든요. 대부분 다 2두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 한번, 아이고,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와, 이렇게 색감이 여기서 물이 더 들겠죠? 정말 예쁜 스에노. 요 아이는 7.5cm 포트 쌍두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7.5cm인데 예, 사이즈가 한 뭐 10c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는 스에노 예, 4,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 성형이에요. 일본 성형도 이게 재입고 됐어요. 오늘 재입고 됐는데 채아 이게 쌍두로, 쌍두 자리 한번 볼까요? 쌍두로 이렇게 되어진 것도 있어요. 어머, 얘가 아주 다져져 갖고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요 아이 일본 성형 요런 거는, 아이고, 요런 거는 3두, 예, 3두로 되어 있고 얼굴이 조금 작은 대신 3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어요. 요 아이도 랜덤으로 갑니다. 오늘 일본 성형 요건 12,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 아이는 디오르라는 아이인데 이 디오르가 완전 보라색으로 이 물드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물들면 굉장히 이뻐요. 진짜 없어서 못 팔아요, 이 디오르. 근데 오늘 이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이렇게 사이즈가 한 15cm 정도 되거든요. 15cm 정도 되는 이 디오르 쌍도 오늘 10,000원에 보내드려요. 이게 12,000원이었는데 가격이 예, 2,000원 다운돼 갖고 예, 오늘 10,000원에 저희가 입고가 됐거든요. 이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정말 예쁜 디오르였습니다. 다음은 이 아이는 로라클론이라는 아이인데 옛날 다육이죠. 이 아이는 옛날에 굉장히 거했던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가 로라클론인데 오늘 6,000원에 입고가 됐어요. 이게 층수도 좋고 색감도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 로라클론 이렇게 보세요. 이거는 8cm 포트에 있는데 아주 층수가 아주 좋고 너무 괜찮죠? 이 아이 6,000원이었습니다.
아, 이번에 보실 아이는 핑크베리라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물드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완전 초록색이었었는데 이렇게 물드니까 어머 색깔 보세요. <gasps> 너무 예쁘죠. 이거 어머 정말 예쁘다. 이 아이 10cm 포트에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는 16,000원에 보내드리는데 신상이에요. 이 아이 오늘 핑크베리였습니다. 다음은 뮤즐리 쌍두예요. 이 아이는 뮤즐리 쌍두인데 이 아이는 오늘 6,000원씩이에요. 6,000원씩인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적심이죠. 적심인데 이게 목대로, 예, 목대도 좋고, 예, 사이즈도 예, 좋아요. 다 쌍두로 되어 있는데 오늘 6,000원이에요. 색감이 예쁘게 지금 물들고 있죠. 요 아이 뮤즐리였습니다. 다음은 화이트팜 철화예요. 이 아이 완전 철화 엄청 잘 엮여 있고요. 색감도 아우 물들어갖고 정말 예쁘네요. 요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쌩얼도 있고 이렇게 철화하고 같이 있어서 예쁜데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 <gasps> 다 막 이게 물이 들으니까 정말 얘도 완전 보라색이죠? 오, 예뻐요. 이렇게. 와, 특이하다. 요 아이 오늘 화이트팜 철화 오늘 요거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매금장미예요. 요 매금장미는 아우 너무 예쁘죠. 요 아이 8cm 포트에 있고요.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요 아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사이즈 엄청 좋아요. 자연 군생 이렇게 자구가 뺑 돌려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너무 예쁜 매금장미 오늘 이거 6,000원이 아니고 5,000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5,000원에 보내드리니까 이거 한번 키워보세요. 다음은 카시오 적금이에요. 요 아이는 12cm 포트에 있고요. 이거 오늘 8,000원씩이거든요. 예, 이렇게 좀 얼굴이 좀 이게, 예, 제각각이죠. 요 아이, 카시오 적금으로 들어온 아이고, 요 아이는 오늘 랜덤으로 가니까, 요 아이 한번 일단 이런 것도 있고요. 그쵸. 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예, 다양하게 얼굴이 틀리네요. 요 아이 오늘 8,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아이는 영웅. 와, 영웅. 요 아이도, 색감이 약간 좀 들어오고 있어요. 요 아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예, 많이 굳혀지진 않았지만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예쁘죠? 요 아이, 요 아이도 8cm 포트인데, 예, 사이즈 좋아요. 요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굉장히 예쁜 영웅 오늘 4,000원입니다. 다음은 에일린이에요. 요 아이 에일린 군생 따글따글하니 아우 예쁘죠. 요 아이는 엄청 혼자 묵었나 봐요. 이렇게 물들면 굳혀지면 이런 모습이 되거든요. 이런 거는 좀 덜 굳혀졌는데 요 아이처럼 이렇게 한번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 아이 에일린 오늘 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요 아이 새색시. 요 아이 인기 폭발했어요. <laughs> 요 아이 다 나가갖고 다시 재입고 됐는데요. 색감이 너무 이쁘니까 와, 인기가 좋네요. 요 아이 새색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완전 얘도 10cm 포트인데 뭐 2두 3두 이렇게 섞여 있어요. 요 아이 오늘 새색시 오늘 8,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리무리 요 아이 쌍두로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도 아주 인기가 많아서 재입고 됐거든요. 요 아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12cm 포트에 이렇게 쌍두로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얘가 물든 것도 아주 예뻐서 인기가 아주 좋네요. 프리무리 오늘 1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웨딩드레스예요. 요 아이 웨딩드레스 프릴감이 장난 아니죠. 색감도 예쁘고 <gasps> 와, 이거 보세요. 너무 이뻐요. 아주 그냥 프릴이 너무 예쁜 요 웨딩드레스 한번 이렇게 보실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빠글빠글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오늘 이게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사이즈도 아주 좋은 웨딩드레스 오늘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이게 아프리카 허브라는 건데요. 이 아이가 향기도 아주 좋고요. 꽃도 굉장히 이쁘게 이게 보라색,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면 꽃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 이렇게 드러나게 이렇게 심으면 분재식으로 이게 키우면 아주 좋아요. 위에 이게 키 자라는 것들 가지를 이렇게 자꾸 쳐주면서 이렇게 키우면 굉장히 예쁜 아프리카 허브 오늘 요거 6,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퓨어러브예요. 요 아이 퓨어러브 얘도 묵둥이 3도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오늘 8,000원씩 요 아이가 보내드리거든요. 8,000원씩 이렇게 묵어서 완전 너무 짱짱하고 예뻐요. 요 아이 퓨어러브 얘도 물들면 굉장히 이쁘죠? 요 아이 오늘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요 아이 굿모닝이라는 아이인데 얘도 색깔이 요즘 너무 예뻐졌네요. 요 아이 굿모닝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가 얘도 많아요. 요 아이 굿모닝 오늘 요 아이도 8,000원씩 보내드려요. 어우, 가성비 짱이죠. 요 아이 이렇게 자구가 엄청 좋은 굿모닝 오늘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에케 몽블랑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쌍두로 되어 있고요. 얘도 색감이 예쁘게 지금 예, 들어오고 있죠. 이 아이는 오늘 5,000원씩이에요. 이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색감 좋아요. 이 아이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좋은 에케 몽블랑 이 아이 오늘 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루비 로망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밖에서 노숙을 해갖고요. 너무 건강하고 실해요. 와, 이 아이 한번 보실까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좋죠. 완전 농분에다가 하나 딱 심으면 완전 멋질 것 같죠. 이 아이 루비 로망 오늘 요거 2만원씩 보내드려요. 이렇게 좋은 루비 로망이 2만원이면 어우, 괜찮죠? 보세요. 속에 자구가 빠글빠글 나오고 이렇게 잘생긴 루비 로망 오늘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엄청 잘생겼어요. 야, 색감도 좋고 요 아이 잘생긴 온슬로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도 12cm 포트인데요. 넘쳐갖고 막 14, 5cm 되겠죠? 이렇게 가운데 엄마 얼굴, 아가가 이렇게 뺑 돌려 이렇게 달고 있는 요 아이 온슬로우 군생, 요 아이 오늘 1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시에라예요. 이 시에라가 자구가 이렇게 아주 짤뚱하니 바글바글하니까 너무 이쁘네요. 요 아이 어머 얘 이쁘다. 요 아이 오늘 시에라 군생 이거 5,000원씩이에요. 괜찮지 않아요? 5,000원씩. 짤뚱하니 너무 예쁜 요 아이 시에라 8cm 포트에 있고요. 와, 색감도 예쁘고 아주 좋은 시에라였습니다. 다음은 줄리아나 핑크. 이 아이가 진짜 드디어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이 아이 쌍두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8cm 포트이고, 예, 이렇게 물이 잘 들었죠. 이 아이도 오늘 6,000원씩이에요. 6,000원씩 이 아이, 아우 짤뚱하니 아주 좋아요. 이 아이 6,000원씩 보내드리는 줄리아나 핑크였습니다.